아, 오늘은 저기 2025년도 5월 31일, 5월 마지막 날이네요. 아, 날씨는 뭐 참 좋네요. 오늘 약간 더운 느낌은 나는데 좋습니다. 이제 계절의 여왕 5월이 다 지나가는 마지막 날인데, 예, 곧 플레이를 시작하겠습니다. 모들 전법은 4-3-3인데, 자, 지금 진철이 선수가 공을 흘렸네요. 저거는 골라인 아웃될 가능성이 거의, 잡았네. 인터셉트. 중앙에 지금 필더가 안 움직이네. 미드필더가. 재홍이가 들어가긴 했는데 늦었어, 한 발. 라이 오른쪽에서 공을 잡으면 이렇게 종석이가 들어갔어야 되는데 미리. 기초 운동을 해서 좀 몸은 잘 풀린 것 같은데. 아, 논스톱 패스 좋았어요. 아, 종석이가 잡아가지고 재홍이가 주고 컨테나. 좋습니다. 아, 근데 마지막 마무리가 안 되네. 네. 그렇지. 신동 선수가 아주 캐칭을 잘하네. 아, 위험했어요. 자, 나이스.
나이스?
툭 바깥으로 툭 차줘, 툭 차주고.
여기 왜 아홉이야?
아, 걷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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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어내. 쭉 차. 그렇지. 아하, 좋았어.
형님 치워가세요.
다시 한번. 그렇지. 자, 중앙으로, 중앙으로. 그렇지. 아,
Good, 잘한다.
축구는 뭐 발로 뛰는 저기 일기가 아니겠습니까? 발로 뛰는 일기. 아, 지금 건태가 주고 재홍이가 받고. 아, 지금 저까지 잘 갔는데 오른쪽으로 종석이가 치고 주고 건태가 받고. 자, 띄웠어요. 아, 마무리가 안 되네. 자, 오늘 누가 발로 일기를 잘 쓸라나. 지난주인가는 손흥민 선수가 아주 히트를 친 주였는데 아주 세계적으로 국기도 선양하고 중국 사람들이 아주 뭐 난리가 났어요. 손흥민 선수 때문에 아시아의 자존심을 완벽하게 세워준 그런 한 주였는데요. 서로 스포츠라는 게 감정이입이 되면서 상대가 비록 화면 속에 있지만은 우리 히어로가 운동장에 있지만은 관객과 시청자가 그걸 다 느끼죠. 그 감정이입이라는 거는 한 사람의 훌륭한 작가가 한 문장을 참 이렇게 기술해 나가면은 그 읽는 사람이 똑같이 느끼듯이, 이게 일종의 그 감흥의 원리인데요. 감흥이 된다는 거는 이제 서로 동기화가 되고 함께 이렇게 마음을 나누는 아주 좋은 그런 재료가 되는 거죠. 감흥이 성립이 돼야 서로 마음에 벽이 없어지고 또 좋은 마음도 나누고 슬픔도 나누고 하면서 사람이 서로 화기애애해지고, 뭐 꼭 가정의 화목이라는 걸 떠나서 사람과 사람이 모여 있을 때, 아, 이게 좋잖아요. 축구라는 게. 자, 그런 점에서 좋은 것 같아요. 예. 저기 지금 패스가 아주 좋았네. 저기 가운데 그 구자춘 선수를 좀 봤으면 좋겠는데 건태가 예. 밀렸네요. 예. 1대1 싸움에서 밀렸어. 근데 이쪽 오른쪽으로 패스가 들어올 것 같은데 예. 들어왔어요. 아, 지금 저기 신동 오른쪽에 윙어가 좀 위협적인데, 아, 저 커트를 다행이네요. 아, 다시 논스톱으로, 아, 골키퍼에게 아주 정확하게 갖다 주는 공.
급이 떨어져?
<laughs> 아니, 잘 때렸는데. 예.
힘이 없어.
아, 저게 커트, 오케이. 핸들링. 예. <clears throat> 우리가 이 언어라고 하는 거를 요즘 아주 언어 전쟁, 언어학계의 전쟁이 붙었는데, 세계의 그 한글이 부상하면서 지금 그 언어학자들 사이에서 아주 굉장한 그 바람이 불고 있는데요. 이 언어라는 게 꼭 말로 하는 언어만 있는 게 아니고, 뭐 가수는 노래로 자신의 마음을 대신하고, 시는 짧은 함축적인 언어로 대신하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아, 근데 이 축구는 참 좋은 것 같아요. 광활한 운동장에서 나이스. 자, 참 좋은 것 같아요. 발로 쓰는, 예? 발로 쓰는 인간의 언어. <laughs> 자, 코끼리가 그 코로, 야, 자기 자신 코끼리도 그리고 나무도 그리고, 아, 굉장한 그걸 본 적이 있었는데, 그 코끼리가 너는 왜 일반 코끼리들이 하지 않는 짓을 하냐 그러면서 막 그 코끼리를 밀어서 절벽으로 밀어 떨어뜨리고 하는 걸 봤는데, 와, 그 질투가 참 대단하대요. 예. 근데 그 코끼리가 어떻게 사람도 그리고 코끼리도 그리고 나무도 그리고 숲도 그리고 꽃도 그리고 하는지 참 <clears throat> 알 수 없는 그 기적의 세계가 이 세상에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 스페셜하다고 하나요? 특별하다고? 예.
이게 축구가 공을 잡은 뒤에 전략적인 마인드로 선택을 해줘야 되는데, 저렇게 전략적인 그런 어떤 전술훈련을 통해서 전략이 완성이 되죠. 많은 반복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훈련이라는 건 결국 전술적인 거고, 전략적인 거는 전술적인 능력이 떨어져도 반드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거고 그렇거든요. 공격수는 어쨌든 철저하게 공격에 완벽하게 마인드가 돼 있죠. 저거는 아주 찬스인데, 찬스다, 찬스! 아, 찬스다야. 뭐해 형무가 지금 저런 <laughs> 상상할 수 없는 <laughs> 이거는 야, 이거 상상이 안 가는 적인데.
이거는 조기 축구에서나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도저히 상상이 안 가는 플레이가 나왔어 지금.
절대 없으면 그럴 수도 있어. 괜찮아.
에?
절대 없으면 그럴 수도 있어.
아유. 이게
형님, 라인에 서 있지 마요. 라인에 안으로 들어와서.
지금 아까 우리 박형묵 선수 저기 때문에 충격 먹어가지고 지금 화면이 자꾸 흔들리는데 지금 팔에 힘이 떨어지고, 아, 이거 참 <laughs> 이 전략을 순간적으로 사람이 전략적 선택을, 전술적 선택을 잘못하면 전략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방향으로 지금 결정을 하게 되는데, 아, 자신감이 있고 뭔가 좀 긴장하지 말아야 되는데, 지금 상당히 위험한 상황인데, 아, 이게 한번 진이 깨지고 흔들리면은 심리적으로 저는 동요가 일어나서 결국은 실점을 하게 돼요. 아, 지금 우리 안 괜찮은데 전혀 지금
최무 우승했다잖아. 그 외파급은 41년 만에 우승했어.
손흥민 처음이지.
손흥민이
토트넘이 우승했는 17년 만이니까.
아니 손흥민이 20년 만에 그제?
컵 대회 우승 한번 했고.
손흥민이 처음이라니까.
아시안 게임 한번 금메달 한번 땄어.
도전.
<laughs> 그래도 그 군내지했는데 그때는.
골키퍼가 굉장히 저렇게 멀리 나왔네요. 자신감 있는 플레이가, 자, 자신감 있는 플레이. 자, 자신감 있게 합시다. 아, 오프사이드네.
네가 사람 아니지.
아, 왼쪽 윙어가 조금 좁혀 들어갔으면 찬스가 나왔는데 지금 남양 선수들이 조금 조직이 타이트하고 그런 측면이 있어요.
이게 맞는 방법이야.
자, 골라인 아웃. 뭐 첫 게임이 첫 쿼터라 그런가 지금 몸이 부드럽게 풀린 것 같진 않네요, 서로.
아, 용병이 정상이네.
Good. Nice. 오, 앞으로, 앞으로.
아,
어, 컨디션 좋아.
좋아, 좋아, 오늘 좋아.
오, 현목이 형 좋아.
형님 좋아 오늘. 아우, 아깝다.
아, 우리 박형묵 선수가 저 명예 회복을 한 것 같아. <laughs> 예. 지금 손짓으로 저쪽으로 줘라, 이쪽으로 줘라 이렇게 서로 플레이하면서 신호를 하는데, 예. 아, 마지막 순간에 참 선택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운동복 안 입어요?
아니요.
오늘 뭐야, 머리 안 좋아요?
아, 허리가 안 좋아서.
어허. 이 훌륭하신 플레이어께서. <laughs>
아이고, 걸렸다. 왜 그러고 있어요? 후보요?
안 좋아, 안 좋아. 허리가 안 좋아.
왜? 뭐 했길래 그래? 형 일요일도 해요?
어허.
아니야, 난 멀었어.
뭘 벌어 이 진짜.
어제 생일 지났는데.
아유 진짜 이.
골키퍼가 너무 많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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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저 화이팅! 아, 좋아, 좋아.
Nice 슛 nice 슛.
<laughs> 아유, 좋은 훌륭한 플레이였어.
봐줬다 봐줬다.
지호.
오른쪽 오른쪽 출발. Good.
지금 공이 중앙으로.
저 형님들 차더라고. 여기 심판번호 있네. 아, 다 빠르고 다 잘 차. 못 따라다니는 엄청 빠르더라고. 아니, 이들끼리 같이 좀 껴 있어야 우리가 좀 플레이가 되는데. 너 이거 안 입고 있지?
터치가 길었어요.
이 사람 없는 쪽으로 터치해야 되는데.
<laughs> 너무 숙였어요.
아씨.
<laughs>
미안해, 미안해. 아.
잘 주려고 했는데. <laughs>
윙, 윙, 윙.
아유. 계속, 예, 저런 거는 끌고 들어가는 거 좋지. 끌고 들어가고 가운데 조금 받쳐주고 저거를
저 왜 저래 오늘?
그대로 때려, 그대로 때려.
사춘아, 빨리 내려와.
아하, 참. 한 골 넣기가, 예? 한 골 넣기가 이렇게 어려워.
형이 없잖아.
어? 아, <laughs> 아 이거
할 사람이 없는데.
야, 두고두고 해.
아니
두고두고 두고두고 해자 되겠는데.
이거 아니 황소 저기요 8년 동안 해트트릭 25분 만에 해트트릭 25분 만에 없었다니까.
처음이야?
25분 만에 세 골을 누가 넣어요? 한번 한 말씀 하시죠.
저는 네 골 넣었어요, 형님. 옛날에 뭐 세 골 갖고 그래요.
아! 아! 아니 진짜요?
떨어져, 떨어져.
그래요.
아 이거 저 여기 이제 앞으로 빨리.
괜히 왔어, 형은.
<laughs> 아유.
가. 봉이. 봉이, 봉이, 봉이. 다시 줘. 발전을 해야지 아무리.
아니, 뛰라고 하면 제가 상대 수비 가만히 있나.
아, 그래도 자기가 부족한 부분을
야, 회장님 발 걸려다가 안 걸려.
아, 수고했어요. 아유. 수고했어. 날 더운데. 아, 수고했어. 수고했어. 아이, 고생했어. <laughs> 자, 자춘이 고생했어.
찬스를.